안녕하세요. 꼼꼼하게 임장하러 어디든 가는 하마TV의 꼼장어입니다. 꼼! 저는 오늘 문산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에 나왔는데요. 여기는 총 8개 동 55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그런 대단지 현장이에요. 봉서리에 위치하고 있어서 주변이 숲세권 현장으로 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1층이 필로티식으로 주차 공간이 되어 있고 자주식으로도 주차 공간이 다 마련이 되어 있는 주차하시기에 넉넉한 그런 곳이에요. 건물 외관 먼저 보도록 하실게요. 필로티식과 위쪽으로 쭉 건물이 이어지고 있고요. 주차 공간 안쪽까지 깊숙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주식으로 되셔도 워낙 내부 쪽이 공간이 여유가 있어서요. 이면 주차도 충분히 가능해요. 주변이 다 숲세권이라서 지금 약간 겨울 시즌이라서 그렇지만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 엄청 푸릇푸릇한 그런 곳이고요. 지금 어디선가 까치가 지저귀고 있어. <laughs> 까치가 지저귀고 있어. 공기도 맑고 자연의 녹지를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런 숲세권 현장 보여드렸고요. 여기 현장은 또 좋은 게 있어요. 입구 쪽에 세븐일레븐 커다란 편의점이 있고요. 세븐일레븐 앞쪽에 GS 편의점 또 큰 편의점이 있어요. 그리고 인근에서 마을버스 타실 수 있는 주차장 바로 도보권에 있으시고요. 여기 현장은 문산역까지 한 1.5km 정도 떨어져 있어요. 마을버스 타시고 한 8분 정도면 문산역 도착하시고요. 경의 중앙선 급행열차가 정차하는 문산역에서 상암 DMC역까지 지하철로 35분 정도 걸리죠. 자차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작년 연말에 개통했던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이용하시면 서울 상암동까지 한 20여 분대면 이동 가능하시고요. 자유로랑 제2자유로랑 다 연계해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초중고는 문산역 인근에 다 포진해 있고요. 문산역 쪽에는 생활편의시설이 다 있습니다. 병원도 있고요. 마트도 있고요. 인근에 또 홈플러스 대형 매장이 있고요. 하나로 마트도 인근에 다 있어요. 생활하시기에 상당히 편리한 지역 문산 봉서리 안내해드렸어요. 공동현관 지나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엘리베이터가 당연히 있고요. CCTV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부터 저랑 전실 한번 들어와서 보실게요. 전실은 약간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바닥에 자갈 같은 타일이 깔려져 있어요. 발로 밟아보니까 느낌이 좋네요. 신발장이 3칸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가 실내로 들어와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가 상당히 높아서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신발장을 꽉 채워서, 신발을 꽉 채워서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4인 가족 정도면은 신발이 꽤 많으실 거잖아요. 다 넣으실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주 신는 신발은 아래쪽에다 넣어두세요. 라이트까지 다 켜져 있어요.
뒤쪽으로 일괄소등 버튼이 있는데요. 나가실 때 아, 아까 그 불 껐나? 안 껐나? 이렇게 또 다들 고민하시잖아요. 이때 다 일괄로 끄시고 일괄로 또 켜시고 하시면 좋죠. 앞쪽에 삼연동 중문 있어요. 바깥에서 이제 한기나 냄새나 이런 거 다 차단하실 수 있는 거죠. 안쪽까지 쭉 들어와 보세요. 바닥에는 지금 강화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제가 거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거실에 제가 모서리 끝에 와 있어요. 저희가 이렇게 딱 두 팔을 벌려서 보면은 거실이 상당히 커요. 거의 정사각형에 준하는 크기인데요. 거의 아파트의 한 33평 그런 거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제 오른쪽에 벽에는요, 지금 다 보이시죠? 벽면에 진흙으로 이렇게 도포가 되어 있어요. 건축주분이 요 성분이 뭐 음이온의 공기 정화 그런 성분이 있다고 해서 도포를 다 해놓으셨대요. 호흡기가 안 좋으신 어르신분들이나 가족분들이 있으면 요 제품 상당히 좋아 보여요. 제 앞쪽으로 보이는 게 뭐죠? 예, 스크린이죠. 스크린이 있다라는 거는 빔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맞은편에 이제 빔까지 들어가 있어서 이게 다 빌트인 제품으로 들어간 집이에요. 그리고 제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휘센 제품 달려져 있고요. 거실형 규격에 맞게 큼직한 사이즈 되어 있어요. 이쪽은 소파월인데 소파월에 보통 한 4인용 소파 놓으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소파를 1인을 더 추가를 했어요. 그만큼 거실이 넓다. 그래서 5인용 소파 놓으셔도 충분한 정도의 거실이고요. 이렇게 놓으셔도 전혀 답답함 느껴지지 않으시죠? 소파 월에는 wainscoting으로 되어 있는데요. wainscoting의 장점은 내가 시간이 지나서 이 색깔이 좀 질린다? 그러면은 페인팅만 좀 다시 하시면 또 예쁘게 새 것처럼 쓰실 수 있다는 거죠. 거실에 조명도 제가 보여드리는데 위에 다 매립형으로 조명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중간에 이제 뭐 샹들리에나 이런 걸 따로 다셔도 되겠지만 매립형이 되어 있으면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왜? 집이 아주 밝으니까. 거실 잘 보여드렸고요. 거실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은 제가 들어와서 보니까 black and white 되어 있어요. 바닥면에 미끄럼 방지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제가 몸소 느껴보려고 맨발로 들어왔어요. 양말발로 들어왔어요. 안쪽까지 쭉 들어와 보니까 바닥에 단차를 두었어요. 아래쪽에서는 이제 습식으로 해서 이용을 하시고 위쪽에서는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죠. 샤워를 할 때 여기 지금 해바라기 수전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샤워를 이렇게 퐁퐁퐁퐁 물을 받아서 하실 수 있죠. 그때 물튀임이 방지될 수 있도록 이렇게 유리 샤워 칸막이가 되어 있어요. 이 제품 저희 집에도 있는 건데 이게 있으면 물이 덜 튀죠. 세면대랑 변기는 옆쪽으로 위치해 있는데 세면대도 사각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하부장까지도 들어가 있어요. 물론 아주 많이 짐이 수납되는 구조는 아니지만 정말 뭐 락스라던가 뭐 샴푸라던가 이런 용품들 조금 더 넣어두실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위쪽에는 거울로 된 슬라이드장이 되어 있는데 조금 높이가 높게 달려 있어요. 깔끔한 욕실 잘 봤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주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방 따라오세요.
주방은 주부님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공간이죠. 지금 여기에는 디귿자 형태로 주방이 시공되어 있는데요. 이쪽에는 빅 사이즈 싱크 볼 들어가 있어요. 빅 사이즈다 보니까 옆쪽에 이렇게 건조대까지도 놓을 수 있고요. 이쪽에 따로 건조대 놓으셔도 되겠죠. 제 오른쪽 편에는 지금 하이라이터 제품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글지글 끓이는 거 다 되시고요. 위쪽에는 지금 후드가 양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가끔 이제 주방이 좀 좁은 곳 같은 경우에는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빵, 빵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도 하츠 제품이네요. 주방이 조명으로 인해서 좀 어두울 때 조리하시면서 좀 불편하시잖아요. 주방 위에 조명도 아주 밝은색 LED로 지금 되어 있고요. 하부장은 하늘색으로 제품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열어봤더니 짐이 꽤 많이 들어가는데요. 근데 이거 갖고 좀 부족하다. 왜냐? 여기는 지금 상부장이 안 들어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옆면을 봐주시면은요, 이쪽에도 내가 못 넣었던 주방 짐들을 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라는 거죠. 제가 소시적에 공부 조금 했는데요. 제가 받았던 뭐 상장 같은 거, 그런 기념패 같은 거 이쪽에다 좀 자랑하려고 넣어둬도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제 뒤쪽에는 냉장고 들어가는 장소예요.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가요. 가끔 요거 센치 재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충분히 들어간다라는 거 꼼장어가 재봤어요. 그리고 뒤쪽에는 김치 냉장고도 또 넣으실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도 좀 여유 공간이 있어요. 더 넣고 싶은 수납장이 있으시면 더 넣으셔도 되겠죠. 환기창도 큼직하게 뚫려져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LG 지인 제품 들어가 있어요. 브랜드잖아요. 이걸 열어두시고 거실 쪽 창문 열어두시면 환기가 자동으로 안 될 수가 없다. 잘 된다. 주방을 잘 보여드렸는데 아일랜드 식탁이 때마침 여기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족분이 한 두 분 정도 이렇게 거주하신다라고 하더라도 이 공간에서 차도 한 잔 드시고 식사를 하셔도 어색한가요?
하나도 어색하지 않아요.
그 말씀이 상당히 어색하네요. 물론 이제 더 큰 식탁이 원하신다 라고 하면은 이쪽에 식탁을 더 추가로 하셔도 되고요. 주방의 맞은편에는 안방이 있어요. 우리 안방 같이 들어가서 봐요. 안방에는 퀸 사이즈 침대가 놓여져 있는데 제가 이렇게 누워 있어도 공간이 엄청 넓어요. 제가 안방을 눈으로 다 담는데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퀸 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1인용 체어를 놨죠. 그리고도 공간이 여유가 있죠. 이쪽에는 화장대를 놓아도 좀 여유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정말 넓은 안방 맞고요. 안방 위쪽에 위에 꼭 에어컨 <laughs> 들어가줘야 돼요. 매립형으로 다 LG 제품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안으로 들어와 보세요. 시스템장이 저 끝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셔츠, 자켓, 코트류 다 넣으실 수 있어요. 서랍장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속옷부터 해서 짐은 다 수납이 될 수 있는 드레스룸이에요. 드레스룸 맞은편에 안방 욕실 있죠? 안방 욕실은 거의 정사각형 모양이에요. 그리고 보통은 안방 욕실이 좀 협소한 경우들이 많아요. 여기는 일반적으로 안방 욕실에 비해서 그렇게 협소하진 않아요. 변기, 세면대 누구도 이쪽 보시면 샤워기까지 달려있죠? 한마디로 샤워가 가능한 공간이다라는 거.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다 있기 때문에 아담하게 있을 거는 다 있다. 마치 꼼장어처럼. 안방 욕실 잘 봤고요. 이제는 제가 3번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3번 방은 안방의 안쪽에 있어요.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지금 주니어용 싱글 사이즈 침대 놓여져 있어요. 그리고도 이쪽에 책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 정도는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방으로 주셔도 손색이 없는 방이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뭐 책상 놓고 옷장 작은 거 넣으셔도 되는 공간이에요. 안쪽까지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 일반적인 다용도실보다는 한 20cm 정도 더 넓어요. 그래서 제가 두 팔을 딱 벌려보면은 거의 한 2m 준하게 나오는 폭이라고 말씀드리고요. 층고가 워낙 높다 보니까 이쪽에 세탁기랑 건조기 놓으셔도 직렬로 쌓으셔도 되고요. 원하시면은 이쪽에는 세탁기, 이쪽에는 건조기 두셔도 괜찮은 공간. 그리고 위쪽에는 빨래 자동 건조기나 뭐 팬트리 공간으로 하셔도 괜찮아요. 3번 방 잘 봤고요. 이제 2번 방 보러 갈게요. 2번 방 안쪽으로 들어가 봅니다. 2번 방 역시도 여기는 거의 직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이 방이 3번 방보다 좀 크죠. 그렇기 때문에 싱글 사이즈 침대 옆에다 붙이고 이쪽에다가 책상 하나 놓고 옷장 하나 놔도 괜찮아요. 이것 역시도 자녀방으로 두셔도 좋겠고 아니면 작업실, 드레스룸 쓰셔도 괜찮아요. 작지 않은 방이에요. 2번 방의 뒤쪽으로도 똑같이 다용도실이 있어요. 다용도실 역시 또 수전이 빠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세탁기 놓으셔도 되고요. 세탁기를 2번 방에 놔야 되나 3번 방에 놔야 되나?
행복한 고민.
그것이 문제로다. 이렇게 하고 밖에 나가서 그거는 따로 찍어야 된다. 그죠? 그럼 테라스를 한번 보여주고 테라스에서 클로징 할까? 테라스에서 클로징 할까? 지난번에도 테라스에서 클로징 했었거든? 자, 저는 지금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테라스는 현재 데크가 시공되어 있어요. 제가 끝까지 가볼게요. 엄청 멀죠? <laughs> 엄청 멀고요. 제가 이렇게 폭을 재어보면은 이렇게 두 팔을 벌리고도 더 여유가 있으니까 거의 한 3m 폭 정도 나오는 그런 공간이고요. 길이는 거의 한 8m 정도 나오는 그런 테라스예요. 나름대로 왕 테라스이기 때문에 이쪽에 펜스를 두르셔가지고요. 나만의 공간으로 이렇게 만드셔도 좋겠고요. 뭐 고기도 구워 드실 수 있고 수영장 그리고 미니 화단 다 꾸미실 수 있어요. 생각보다 넓은 테라스예요. 갑자기 <laughs> 뭐가 된 것 같아. 여름이면 아름다운 숲을 또 바라볼 수 있어서 좋고요. 가을이면 가을대로 좋고 겨울이면 눈 내렸을 때 너무 아름다운 그런 테라스 공간. 요즘은 나만의 테라스 갖는 게 다들 로망이잖아요. 여기 이렇게 널찍한 테라스를 구독자님들께 드리고 싶네요. 테라스 세대는 몇 세대가 없어요. 자, 이 정도로 널찍한 테라스 흔치 않죠.